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는 말이죠, 한국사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한국사 전문가가 되고 싶은 머리 스타일이 바뀐 미말친입니다. 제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머리 스타일 바꾸니까 너무나도 잘생긴 것 같지 않습니까? 농담이고요. 자, 오늘 우리가 배워볼 게 뭐냐? 바로 광해군입니다. 광해군에 대한 영화도 여러 가지 있죠. 두 개 정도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뭐 광해 왕이 된 남자라든지 혹은 대립군 뭐 이런 영화들도 광해군의 생애에 대해서 잘 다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이 광해군에 대해서 업적, 그리고 한 집안, 그리고 그분이 원하셨던 그런 세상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볼 건데, 여러분들 집중하고 따라오시면 정말로 재밌는 스토리가 많으니까 정말 재밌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미말친이 알려주는 광해군 스토리 들으러 가보시죠. 자, 우리가 일단 이 첫 번째로 이 광해군이 어떻게 왕이 됐는가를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. 광해군은 조선의 27명의 왕 중에 15번째 왕입니다. 이 전엔 누구였습니까? 바로 선조죠. 14대 왕 선조. 선조가 누굽니까? 그렇죠. 붕당 정치, 당을 나눠서 정치를 하는 걸 시작한 사람이면서 임진왜란을 일으킨 장본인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들, 국민들은 이 선조를 그렇게 좋아하는 상태는 아니었어요. 근데 선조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에 이렇게 있으면 일본이 훅 하고 쳐들어왔지 않습니까? 제 임진왜란 강의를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있던 선조가 깜짝 놀라서 의주로 피난을 가버립니다. 의주에서 이제 명나라로 튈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막 있는데 사람들이 뭐야 지금 왕이 우리 버리고 간 거야? 야 이게 뭐야 지금, 야 이 왕이 왜 이렇게 무능하냐라는 생각에 백성들이 이 경복궁에다 불을 지르게 되고, 이걸 본 선조는 잠깐만 이거 상황 좀 약간 이상한데? 이러면서 광해군 네가 좀 내려가가지고 전란을 수습해라라고 해서 광해군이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평안도, 함경도, 전라도 이런 거를 따지지 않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 우린 할 수 있습니다. 우린 누굽니까? 우리 조선민족 아닙니까? 우리 하나로 똘똘 뭉칩시다 하면서 군사를 만들고 군량미를 주고 격려를 하면서 국민들의 마음을 점점 달래고 있던 상태였죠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선조에 대한 인식은 별로 안 좋죠. 왜냐? 수도를 버리고 튀었으니까요. 우리 국민들은 계속해서 임진왜란 때문에 사람들에게 고통받고 있는데 왕은 혼자서 튀어버렸으니까 선조에 대한 인식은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런데 전국을 뛰어다니면서 힘들게 전란을 수습하고 군사를 만들고 격려한 그런 광해군의 입장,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<clears throat> 국민들이 봤을 때 그런 광해군은 정말로 인지도가 높고 그리고 호감도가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광해군의 집안은 뭡니까? 선조의 왕비도 아니라 선조의 후궁, 그냥 궁녀들 중에도 둘째 아들, 절대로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 광해군이었는데 임진왜란이라든지 광해군의 그런 총명함 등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사건을 <clears throat> 일으키면서 계속해서 광해군이 왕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런 환경적 요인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게 이제 광해군이 왕이 된 겁니다. 드디어 이제 왕이 됐어요. 딱 됐는데 우리가 광해군을 좀 잘못 알고 있습니다. 연산군 같은 그런 폭동으로 잘못 알고 있는데 그게 바로 폐모살제라는 그런 명분 때문에 광해군이 끌어내려졌기 때문입니다. 일단은 그거 조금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, 광해군의 업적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 뭡니까? 중립외교죠. 두 번째 뭡니까? <clears throat> 그 유명한 대동법을 실시한 겁니다. 대동법 실시. 아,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중립외교입니다. A랑 B가 싸우고 있는데 A가 야 C 너 이리 와. 너 내 편이잖아. B가 야 너 C 우리 편이잖아. 라고 하는데 C는 난 아무 편도 들지 않겠어. 난 정말 착한 아이야. 라고 하면서 그 사이를 지키는 그게 중립외교입니다. 똑같죠? 우리나라가 있었는데 옆에 누구 있었습니까? 명나라 있었지 않습니까? 후금 있었죠. 위에는 후금이랑 명나라랑 붙었는데 명나라가 야 조선 너 우리가 임진왜란때 진짜 우리 많이 도와줬던 거 알지? 우리 지원병 좀 보내줘 라고 얘기를 하는데 광해군은 안 돼. 난 못 보내줘. 명이 계속 보내줘. 계속 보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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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S 하니까 광해군이 어쩔 수 없이 오케이 좀 보낼게 라고 하면서 좀 보내게 되는데 그 장군에게 일단은 내가 좀 보내긴 하는데 명나라의 입장이 좀 안 좋아진다. 그럼 무조건 후금한테 사과하고 화해하고 항복하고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와라. 나는 우리나라 군대가 다치는 게 보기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. 그러니까 광해군은 어떻게 보면은 좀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좀 치사하다라고 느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와 정말 실리적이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죠. 실리적 뭡니까? 실질적인 이익, 즉 현실을 상황을 잘 판단했다는 것이죠. 이 상황에 지금 우리가 명나라에게 많은 전폭으로 <clears throat> 지지를 하면서 군대를 많이 밀어준다면 후금은 지금 점점점 강성해지고 있고 명나라는 이빨 빠진 호랑이인데 이 후금이 언제 우리를 또 칠지 모른다. 이건 우리가 좀 잘 대비를 해놔야 된다. 당연히 명분으로는 의리로는 명나라를 지켜주는 게 맞지만 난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렇게 되는 것이 싫다. 나는 실리를 따지겠다라고 하면서 실질적인 이익을 위하여 후금의 편을 들어준 중립의 외교를 실시한 광해군이 되겠습니다.
이 광해군이 중립외교를 실시한 걸 너무 싫어합니다. 누가? 서인들이. 아니, 서인은 또 누구죠? 당시에 붕당 정치 아십니까, 여러분들? 지금 누가 있습니까? 대부분 자유한국당이 있고 더불어민주당이 있는 것처럼 지금 훨씬 더 많잖아요, 지금 당은. 근데 당시에는 몇 개 없었습니다. 첫 번째 동인, 서인. 동인과 서인에서 동인이 또 나뉘는데 누구 나뉩니까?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는데 북인이 이제 광해군과 손을 잡았습니다. 그러니까 광해군은 북인이랑 친한 거예요. 그러면은 서인은 광해군을 좋아할까요? 싫어할까요? 싫어하죠. 나랑 뜻이 안 맞는 동인에서 나뉜 어떠한 아이랑 같이 팀을 먹었으니까 서인은 광해군을 싫어합니다. 그래서 광해군이 실시한 중립외교도 싫어합니다. 이 서인들이 조금 있다가 광해군을 끌어내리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대동법 실시 뭡니까? 지금 우리나라에 이 조선에 아주 안 좋은 하나의 세금 제도가 있습니다. 뭡니까? 공납입니다. 이 공납은 정말로 큰 문제점이 많았던 거예요. 공납, 만약에 사과가 나는 그런 지역과 배가 나는 지역, 감이 잘 나는 지역 등이 여러 가지 지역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뭐 궁에다가 그 경복궁에다가 갑자기 비닐하우스 설치해가지고 야, 토마토가 먹고 싶구나 먹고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잘 나는 그런 지역의 특산물을 하나씩 우리나라의 그런 재정에 바치기 시작했고, 그거 이제 세금 제도의 하나로 자리 잡게 된 게 공납인데, 공납을 하려면은 만약 여기가 사과가 잘 나는 지역이라고 해봅시다. 이제 사과를 좀 잘 나게 해야 돼요. 근데 잘 나려고 했는데 사과가 하나도 안 난 거예요. 흉년이 일어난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절대로 못 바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에게. 우리 좀 못 바치겠다고, 이제 더 이상 우리 사과 잘 안 난다고, 우리 특산물 좀 바꿔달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누구 하나 말을 못 꺼내죠. 왜? 내가 목이 잘릴 것 같아요. 왕 앞에 날아가면은 목이 잘릴 것 같고 정말 무섭기 때문에 공납의 제도 자체에 좀 큰 문제점이 있었고, 그러면은 이 공납에 대신 내주는 사람, 대납가가 있는데, 대납가는 또 야, 우리가 대신 내주는 대신에 그 사과 1,000원짜리 우린 10만 원에 받을게. 100배를 더 받는 거예요. 그러면은 공납에 대한 큰 부담에 플러스 곱하기 100이 된 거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그런 돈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도 대납가에게 조금씩은 좀 돈을 주긴 주는데 조금씩 줬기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 재정에도, 조선에도 사과가 별로 없어요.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대납가, 요 중간에 있는 관리들이나 상인들만 이익을 본다 이거죠. 그러니까 매우 큰 그런 문제점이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딱딱딱 바꾸기 위해서 이제 대동법을 실시한 건데, 야, 여기서 돈 많은 사람, 땅 많은 사람, 지주는 다 돈을 많이 걷어요. 그리고 돈 없는 사람의 그 거둔 거를 나눠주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수정된 자본주의와 비슷한 그런 전폭적인 그런 지지를 하는 그런 게 이제 대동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말로 살기 쉬워진 거죠. 정말 좋아진 거죠. 이 공납이라는 정말 이 답답한 세금 제도에서 벗어나고 광해군에 대해서 인식이 좋아졌는데, 정말로 정말로 아쉽게도 서인이 북인을 견제하면서 폐모살제라는 명분하에 광해군을 끌어내게 되죠. 폐모살제가 뭐냐? 광해군이 자기 엄마를, 자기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엄마를 폐위시킵니다. 저 나가라고 이렇게 하면서 다른 데로 보내버리고, 광해군이 자기 동생이 영창대군까지 다른 데로 죽여버립니다. 그러니까 다른 데로 옮겨놨다가 바로 죽여버려서 이거를 본 서인이 야, 이거 꼬투리 잡자 해서 광해군을 끌어내리면서 다음 왕인 16대 왕 인조를 세우면서 이게 큰 그것이 바로 인조 반정이 되는 것이죠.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기 형제를 죽이거나 어머니를 폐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방원도 생각해보세요. 자기 형제들 다 죽였고 왕자의 난 이런 것도 다 그러면 다 그 사람들 다 폐위되는 겁니까? 인조 자기들 자식, 자식이 뭐 자식, 손자 다 죽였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뭘 따진다는 겁니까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억지스럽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받아들여야 했던 그런 역사적 사실이 되는 것이겠죠. 이 광해군이 원했던 세상은 뭘까요? 그렇죠. 우리같이 일반인들이 정말 잘 살 수 있는 세상. 세종대왕은 정말로 글을 잘 깨우치고 정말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원했다면 그 광해군은 정말로 실질적으로 우리가 좀 잘 살아보자라는 그런 세상을 원했던 분이 되겠습니다. 세종대왕은 문인이라면 광해군은 실리적인 사람이죠. 자, 이렇게 오늘 광해군 역사 강의 마쳐봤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 광해군 영상 너무나도 재밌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걸 좀 더 도움을 주려면은 제 첫 번째 강의 영상인 임진왜란 강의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